Every morning at half past four, you hear the cooks hop on the floor. It's hard times in the mill, my love, hard times in the mill. Every morning right at six, don't that old bell make you sick? Hard times in the mill, my love, hard times in the mill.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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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ection hand standing at the door, ordering the sweepers to sweep up the floor. It's hard times in the mill, my love, hard times in the mill. And every night when I go home, a piece of cornbread and an old jawbone. It's hard.
안전이라는 단어를 생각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자동차 브랜드 볼보. 이러한 볼보의 이미지는 오랜 시간 동안 안전성을 강조하는 광고를 꾸준히 런칭한 덕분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러나 볼보의 안전성은 단순히 마케팅 수단으로 활용되는 도구가 아닙니다. 실제로 볼보의 에스유브이인 엑스씨 구십은 이천이 년 출시 이후 무려 십육 년간 단 한 명의 사망자도 내지 않았는데요. 그만큼 볼보의 자동차가 안전하다는 건 입증된 사실입니다. 그래서였을까요? 작년 구월 볼보는 엑스씨 구십의 안전성에 대한 자부심을 유쾌하게 보여주는 광고를 제작하였습니다. 광고의 스토리는 한 부부의 이야기로 전개됩니다. 부모가 된 이들은 우는 아이를 달래고 놀아주며 아이에게 필요한 물품을 사고 행여라도 다칠까 안전장치도 꼼꼼히 하죠. 마치 누구처럼요. 그렇게 부모는 아이의 안전과 미래를 위해 헌신을 하는데요. 자동차를 타고 외출을 하려는 순간 하마터면 다른 차에 부딪히는 큰 사고가 날 뻔합니다. 다행히도 볼보는 안전감지 시스템으로 이 가족을 보호해줍니다. 그리고 광고의 카피가 나옵니다. 부모가 아이를 안전하게 보살피듯 볼보는 당신을 안전하게 보살필 것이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한 문장이 광고 전체와 잘 어우러져 볼보의 안전성을 제대로 보여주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본 광고가 감동 코드를 자극하여 메시지를 전달했다면 끝으로는 사 차원적 코드를 자극하여 안전성을 잘 보여준 볼보의 광고를 마지막으로 틀면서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